제64회 경남도민 체육대회가 진주에서 개막했습니다. 진주 논개제와 함께 열리는 올해 대회는 나흘간 36개 종목 경기로 진행되며 다양한 문화예술 행사와 부대 행사가 함께 마련됩니다. 영호남 8개 시도지사들이 창원에서 협력회의를 열고 정치권의 국민 대통합과 지방분권형 개헌을 촉구했습니다. 공공기관 2차 이전과 비수도권 예타제도 폐지 등 16개 현안도 대선 공약에 반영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산청군 오부면의 한 농촌마을을 주택관리 전문가들이 찾았습니다. 전기와 타일, 방충망 등 집수리와 환경정비 봉사활동을 진행했는데 주민들은 실질적인 도움이 됐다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분홍빛 철쭉 군락과 다양한 체험 행사로 가득한 황매산 철쭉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대형 산불 이후 산청의 회복을 전하는 상징적인 축제가 되고 있는데 오는 5월 11일까지 이어질 예정입니다. 하동 야생차 문화축제가 5월 2일부터 5일까지 하동 화개면에서 개최됩니다. 다양한 차 체험과 현대적인 티 블렌딩 대회, 가족 단위 체험 프로그램들을 즐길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CS 뉴스인타임 시작합니다.
제64회 경남도민 체육대회가 성대하게 막을 올렸습니다. 올해 도민체전은 선수와 관계자 2만여 명이 참여할 예정이라 지역사회에서도 경제 유발 효과를 둔 기대가 큽니다.
특히 논개제와 같이 치러지는 만큼 이번 체전은 문화체육 행사가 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김순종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남도민체전을 상징하는 성화가 타오르며 제64회 경남도민체육대회가 막을 올렸습니다. 봉송주자들의 손을 거쳐 진주에 도착한 성화는 폐막식까지 열기를 꺼트리지 않고 타오릅니다. 도민체전에 참여하는 선수들은 타오르는 성화처럼 4일간 이어질 열전에 구슬땀을 흘릴 예정입니다. 7년 만에 진주에서 열리는 도민체전에는 36개 종목, 9천여 명에 달하는 선수들이 참여합니다. 관계자까지 합치면 2만여 명이 진주를 방문할 예정이라 지역사회도 기대가 큽니다.
우리 진주시가 그동안에 스포츠 인프라를 5, 6년 동안 많이 확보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참가하는 선수, 임원들 만족하시리라고 생각이 들고 또 과연 스포츠는 진주구나 라는 그런 인상을 각인을 시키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올해 도민체전은 서부 경남 대표 봄축제인 논개제와 같은 기간 운영돼 예전보다 많은 즐길거리를 선사합니다. 당장 3일부터 진주성에서는 헌다례, 신의순행, 의암별제 등 논개제 행사가 풍성하게 진행됩니다. 진주를 대표하는 야간 관광 콘텐츠인 실경역사 뮤지컬 의기논개 등 다양한 예술 행사도 잇따를 예정입니다. 진주시는 도민체전과 논개제가 같은 기간 진행되는 만큼 이번 도민체전을 문화체육축제로 치른다는 계획입니다.
논개제와 기간이 겹치기 때문에 우리 진주의 문화도 같이 이렇게 관람을 하시면서 진주에서 머무는 시간이 더 많아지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합니다. 따라서 저희들이 한 100억 이상의 지역 경제 유발 효과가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기대를.
7년 만에 진주에서 치러지는 도민체전, 올해는 또 어떠한 기록과 추억을 남길지 4일간 이어질 대장정에 이목이 쏠립니다. SCS 김순종입니다.
제24회 진주 논개제가 3일부터 6일까지 진주성과 진주대첩 역사공원 일원에서 열립니다. 논개제는 헌다례, 신의순행, 의암별제 등 본행사를 비롯해 전 세대가 소통하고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구성됐습니다. 특히 올해는 특설 무대를 기점으로 과거와 현대를 구분해 축제장을 구성하는 등 다채로운 공간을 관람객들에게 선사합니다. 진주시가 태국 치앙마이주 국제교류단과 지역축제 협력 강화를 위해 문화예술교류에 관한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태국 치앙마이주 부지사 등 국제교류단 12명은 2일 진주시청 2층 시민홀에서 진행된 양해각서 체결식에 참석해 문화예술 분야 협력을 강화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이번 양해각서 체결은 유네스코 공예 민속예술 창의도시인 진주시와 예술과 문화가 발달한 치앙마이주가 상호 교류 활성화로 지역경제 및 문화관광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 추진됐습니다.
조기 대선을 앞두고 창원에서 영호남 시도지사 협력회의가 열렸습니다. 8개 시도지사들은 정치권을 향해 국민 대통합과 지방 분권을 촉구했습니다. 대선에 반영해야 할 현안 과제로 경남도는 남해안 발전 특별법 제정, 경제자유특별자치도 조성을 제시했습니다. 김현준 기자의 보도입니다.
올해로 19회째를 맞은 영호남 시도지사 협력회의. 한자리에 모인 8개 광역단체장들은 정치권을 향해 국민 대통합에 나서자고 입을 모았습니다.
지금 국정이나 정치가 혼란한 상황이기 때문에 국민 통합을 통해서 정치 안정을 빨리 이루어 달라는 게 하나 들어있고.
수도권 1극 체제 속 지방 소멸 대책도 화두였습니다. 이들은 공동 성명서를 내고 중앙정부의 권한을 지방정부에 나누는 지방분권형 개헌 추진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지방정부의 자치입법권, 행정권, 재정권을 보장하고 지방과 지역민을 대표하는 상원 신설 및 시도지사가 참여하는 국무회의를 통해.
수도권 공공기관 2차 이전, 정부기관의 지방 분산 배치와 지방교부세 법정 비율 확대도 촉구했습니다. 지역의 투자 유치와 개발 환경을 개선하기 위한 권한 이양과 규제 완화도 제안했습니다. 특히 예타 제도가 인구와 수요가 많은 수도권 중심으로 운영된다며 비수도권 대상 사업에는 전면 폐지를 요구했습니다.
경제성 지표에서 분리할 수밖에 없어 많은 지역 사업들이 예타 통과 과정에서 좌절되어 지역 발전 기회가 제한되고 있는 실정이다. 예비타당성 제도 전면 폐지를 통하여.
또 대선 공약에 반영돼야 할 시도별 16개 현안 과제도 건의했습니다. 경남도는 남해안 발전 특별법 제정과 경제자유특별자치도 조성을 제안했습니다. SCS 김현준입니다.
우주개발진흥법 일부 개정안 2건이 지난 1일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서천호 의원이 발의한 이번 개정안은 정부가 우주개발 시책 추진 시 예산과 인력을 우선 배분하도록 하는 조항과 정부로부터 기술 이전을 받으려는 민간 기업의 자금 융자 등 실질적 지원을 할 수 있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서 의원은 민간이 기술과 혁신의 주체로 성장할 수 있는 체계가 마련됐다며 지역산업 생태계 확장과 일자리 창출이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경남도가 2일 글로컬 대학 30 예비지정 신청서를 교육부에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경남 지역엔 연암공대와 경남대, 동원과기대 등 총 3개 대학이 글로컬 대학에 도전합니다. 연암공대는 울산과학대와 연합한 지산학연 상생연합공과대학 구축을 통한 실무 인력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직접 관리해야 하는 주택 건물. 특히 고령화가 심각한 농촌 지역에선 스스로 관리가 더 쉽지 않은데 지역 주택관리 전문가들이 어르신들을 위해 대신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앵커 리포트입니다. 20여 가구가 살고 있는 산청군 오부면의 원방마을. 70에서 80대 어르신들이 대부분인 한적했던 농촌마을이 웬일로 시끌벅적합니다. 한 집에선 오래된 전선을 교체하기 위한 작업이 진행되고 또 다른 집에선 화장실 바닥 타일 작업이 한창입니다. 지역 주택관리기업 직원들이 재능 기부를 위해 마을을 찾은 겁니다.
1년에 두 번 상반기, 하반기를 나누어서 매년 다양한 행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중에 재능기부 봉사활동을.
산청군 오부면은 산청에서 유일하게 인구수가 1,000명도 되지 않는 면지역. 고령화까지 심각하다 보니 주민들이 직접 집을 고치고 관리하는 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주택관리 전문가로서 마을을 찾은 재능기부 봉사자들은 지자체와 지역의회를 통해 관리 사각지대를 발굴하고 필요한 도움을 주기 위해 사전 답사도 진행했습니다.
이날 원방마을을 포함해 3개 마을 20여 가구에 방충망 교체와 전기 점검, 창고 진열장 설치 등 다양한 봉사활동이 이뤄졌습니다. 이 밖에 소화기 전달식, 주민들과 함께하는 식사 시간도 마련됐습니다.
대다수가 보면 침체되어 있는 상태 아닙니까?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와서 하면 사람들이 참 활기가 있지. 그래갖고 아마 살아가는 힘에 좀 보탬이 많이 될 겁니다.
주택관리 취약계층을 위해 팔을 걷어붙인 봉사자들. 재능 기부를 통해 주민들의 안전도 챙기고 마을에 생기도 불어넣었습니다. SCS 이예빈입니다. LH 임직원과 가족이 산불 피해 지역을 찾아 나무 심기를 진행했습니다. 이날 나무 심기엔 100여 명이 참가해 하동군 옥종면 일대에 헛개나무 등 활엽수 3만 그루를 심었습니다. LH는 이 밖에도 경북과 전북 등 전국 산불 피해 지역 4개소에 3천여 그루를 추가 식재한다는 계획입니다. 윤종석 특허심판원 수석심판장이 2일 한국세라믹기술원 신임 원장으로 취임했습니다. 윤 신임 원장은 미국 켄터키대 공공행정학 석사 졸업 이후 특허청 국제출원과장과 국가지식재산위원회 부이사관 등을 역임했습니다. 윤 원장의 임기는 오는 2028년까지 3년간입니다.
산청의 봄을 알리는 황매산 철쭉제가 막을 올렸습니다. 분홍빛의 철쭉 군락지는 그 자체로 장관인데요. 올해 축제는 대형 산불 이후 처음 열리는 행사인 만큼 산청의 회복을 알리는 신호탄이 되고 있습니다. 강철웅 기자가 전합니다.
산청군과 합천군을 잇는 황매산, 해발 900m 고원 산등성이를 따라 곳곳에 피어난 분홍빛 철쭉을 보러 이른 아침부터 상춘객들의 발길이 이어집니다. 150만 제곱미터의 국내 최대 철쭉 군락지를 보기 위해 전국에서 산청을 찾고 있습니다.
충분히 와볼 만한 것 같고요. 나중에 가을에 억새 필 때도 한번 와볼까 와이프하고도 가족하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올라왔습니다.
철쭉과 성이 어우러져서 되게 예뻤어요.
지난 1일 개막한 철쭉축제는 체험 행사장과 농특산물 장터 등 다양한 볼거리가 이어집니다. 더불어 새롭게 조성된 전망대는 황매산의 또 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저희가 새롭게 황매산 전망대를 개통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리산 천왕봉을 한눈에 바라볼 수도 있고, 그래서 가족과 함께 걸으면서 철쭉꽃도 구경을 하시고.
올해 철쭉제는 산청 대형 산불 발생 이후 처음으로 열리는 축제로 더욱 특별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산청 요 산불 때문에 축제도 많이 취소됐다가 지금 뭐 첫 축제라고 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약간 그래도 조금 준비를 잘 하신 것 같아가지고 막상 왔는데 또 그렇게 후회 안 하고 지금 잘 보고 가는 것 같습니다.
산청에 산불 있다고 들었는데 그래도 지금 잘 행사되고 있는 것 같아서 보기 좋고 좀 잘 극복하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산청 황매산 철쭉의 현재 개화율은 50%, 축제는 철쭉이 만개하는 오는 11일까지 이어집니다. SCS 강철웅입니다.
산청군이 경남에서 처음으로 농어촌 버스 전면 무료화를 시행했습니다. 군은 이번 정책으로 교통비 부담을 줄이고 읍면 간 이동 편의를 높이는 한편 안전한 승하차 환경을 통해 고령층 등 교통약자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연자원 보호를 위해 지난 2월 통제됐던 지리산 국립공원의 정규 탐방로가 전면 개방됩니다. 경남 지역의 주요 개방 탐방로는 노고단에서 장터목, 차반목에서 천왕봉 구간, 불일폭포에서 삼신봉 등 28개 구간 144km입니다. 한편 지리산 함양구역의 칠선계곡도 탐방 기간을 연 6개월, 주 5일로 확대해 개방합니다. 이번 확대 개방은 3년간 시범 운영되며 성과 분석을 통해 장기적 방향을 결정할 계획입니다. 함양군 산악완등 인증사업 오르고 함양의 전 코스를 완등한 인증자가 처음으로 탄생했습니다. 충남 천안시에 거주하는 이종수 씨는 지난 2월 등정에 시작해 지난 1일 삼정산과 와불산을 끝으로 15좌 완등을 마무리했습니다. 한편 오르고 함양은 해발 1000m 이상 명산 15곳을 등정하고 앱을 통해 인증하는 사업으로 현재 9,700여 명이 앱에 가입했습니다.
사천시가 쥐노래미 어린 고기를 2일 방류했습니다. 시는 최근 쥐노래미 어획량이 크게 줄면서 수산종자 복원을 위해 처음으로 방류를 결정했습니다. 방류 지역은 실안항과 대방항, 늑도항 등 5곳입니다. 시는 올해 쥐노래미를 시작으로 감성돔과 볼락 등 13종의 어린 고기와 종패를 순차적으로 방류할 계획입니다. 사천시 홍보대사인 일타쿠마 김민성 셰프가 지난 1일 시청을 방문해 직원 600여 명을 위한 특별 식사를 제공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산불 비상근무와 지역축제 준비로 바쁜 시청 직원을 격려하기 위해 기획됐습니다. 사천 출신인 김민성 셰프는 여의도에서 일식당을 운영하며 SNS에 화제를 모으고 있는 유명 요리사입니다. 남해 독일마을 마이페스트가 24일 독일마을 광장에서 열립니다. 마이페스트는 독일과 오스트리아의 전통 축제로 남해군은 이를 지역문화와 접목시켜 해마다 행사를 진행해 오고 있습니다. 올해 축제엔 꽃잔대 퍼포먼스와 독일 전통춤 배우기, 요들송 공연 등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또 여러 셀러들이 참여하는 청년 마켓도 운영됩니다.
5월의 하동은 차향으로 가득할 예정입니다. 제28회 하동 야생차 문화축제가 2일 개막했는데요. 전국 각지에서 찾아온 방문객들은 하동에서 차 한 잔과 함께 힐링과 여유를 즐기고 있습니다. 김상엽 기자입니다.
찻잎이 우러나고 있는 투명한 주전자. 녹색 찻잎 위로는 꽃이 피어나는 모습도 보입니다. 하동 녹차에 각양각색의 재료를 더해 자신만의 레시피로 새로운 차를 만들어냅니다.
이 차에는 이제 하동 녹차하고요. 하동 녹차하고 잘 어울릴 거라고 생각이 들었던 자스민이랑 매화, 그 다음에 사과 말린 거를 같이 섞었습니다.
하동에서 만들어진 녹차와 홍차 등 하동차를 베이스로 하는 하동 티 블렌딩 대회. 이번 대회는 차는 어렵고 고루하다는 편견을 깨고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현대적 감각의 차 문화를 제안합니다.
하동티를 기본 베이스 차로 해서 다양한 허브를 같이 블렌딩함으로 인해서 사실 아름다운 심미성하고 또 쉽게 즐길 수 있고 맛있게 즐길 수 있는 하나의 티를 완성하는.
티 블렌딩 대회를 시작으로 나흘간의 일정에 들어간 제28회 하동 야생차 문화축제. 차향 가득한 다원별 부스와 하동 티카페는 전국에서 모인 하동차 애호가들로 북적입니다.
맛을 봤는데 괜찮고 좋습니다. 맛있습니다.
네. 오는 길에 시험하는 부스가 있어서 거기서 주셨는데 차 맛이 괜찮았어요. 그리고 좀 이따 한번 더 맛볼까. 그리고 여기 경치가
하동의 이 명차를 마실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 확실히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차이다 보니 너무 훌륭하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블렌딩 차를 저희가 만들어 왔는데 되게 재밌고 오늘 해 먹어 보려고 하는데 기대가 됩니다.
단순히 차만 마시고 판매하는 곳이 아니라 차 문화를 알리고 또 현대적인 감성을 더한 축제. 하동차와 세계차, 하동 식재료로 만든 음식과 디저트 부스에 더해 어린이날을 맞아 가족 단위 방문객을 위한 다양한 체험존도 마련됐습니다.
공기 좋은 것 같고 뭐 사람도 되게 착하시고 뭐 좋은 체험거리가 많아서 유익한 것 같습니다. 이따가 밥 먹고 나서 이제 즐길 예정이라 좀 기대가 됩니다. 예.
전통과 트렌드가 어우러진 차 문화를 즐길 수 있는 하동 야생차 문화축제. 축제가 열리는 하동 화개면은 오는 5일까지 차향으로 가득할 예정입니다. SCS 김상엽입니다.
불법 정치자금 수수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하영재 전 국민의힘 의원의 유죄가 확정됐습니다. 대법원 2부는 1일 하 전 의원 측 상고를 기각하고 징역 1년 6개월의 실형을 선고한 원심 판결을 확정했습니다. 앞서 1심 재판부는 대의민주주의 근간을 흔들 수 있고 죄질이 상당히 좋지 않다며 대부분의 혐의를 인정했고 2심 재판부 역시 이를 받아들였습니다. 한편 하 전 의원은 지난 2020년 3월부터 2022년 6월까지 국회의원 선거비용 등 명목으로 지역 인사들에게 1억 6,350만 원을 받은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진주경찰서가 진주 상대동에서 흉기 난동을 벌인 60대 A씨를 불구속 입건했다고 밝혔습니다. 진주경찰서는 지난달 1일 오후 5시 30분쯤 만취 상태로 흉기를 들고 길거리를 활보하는 사람이 있다는 신고를 받고 출동해 60대 A씨를 현행범으로 체포했습니다. 경찰은 이번 사건으로 다친 사람은 없었다며 알코올 중독 증세가 있는 A씨에 대해서는 병원 입원 치료 이후 수사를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성탄절 사천에서 여고생을 살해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10대 A씨가 소년법상 법정 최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창원지법 진주지원은 살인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A씨에게 징역 20년을 선고하고 전자장치 부착 명령을 내렸습니다. 재판부는 사전에 치밀하게 준비된 계획적 살인으로 그 책임이 무겁고 범행 수법도 잔혹하다고 설명했습니다. A씨는 지난해 온라인 채팅으로 알게 된 B양을 줄 것이 있다며 사천의 한 아파트 입구로 불러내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토요일에는 서부 경남 전 지역에 가끔씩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내리는 비의 양은 많지 않겠지만 그래도 외출하실 때는 작은 우산 하나 챙기시는 게 좋겠습니다. 일요일에는 비가 그치고 맑은 하늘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살펴보겠습니다. 토요일에 내리는 비로 인해 한낮 최고 기온은 약간 떨어지겠는데요. 서부 경남 전 지역 17도에서 18도 분포 보이겠습니다. 전국적으로도 곳에 따라 비가 오는 경우가 많겠는데요. 아침 최저기온은 서울, 세종 9도로 출발하겠고 광주와 부산의 한낮 최고기온은 19도 예상됩니다. 남해 동부 앞바다도 종일 비 소식 있겠는데요. 물결은 최고 2m로 약간 높게 일겠고 바람은 강하게 불겠습니다. 이어서 삼천포 기준 조석표 살펴보겠습니다. 물때는 13물, 만조 시각은 낮 12시 42분, 간조 시각은 저녁 6시 59분 예상됩니다. 사천공항 날씨 정보입니다. 토요일 오전 9시 기준으로는 구름 조금 지나겠는데요. 우리 지역에서 서울 김포로 가는 첫 번째 항공편은 오전 11시 40분 예정돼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사천공항 홈페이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삼천포 여객 운항 정보입니다. 연간 추가 운항 계획에 따라 삼천포와 제주도를 오가는 배는 밤 11시 40분과 오후 2시 30분에 출발할 예정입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일요일 그쳤던 비는 월요일 오후부터 다시 내릴 것으로 보이는데요. 화요일까지 계속되겠습니다. 연휴 기간 외출하실 때 우산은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정보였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소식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더 많은 뉴스를 빠르게 받아보시려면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가 더 나은 뉴스로 이어집니다.